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역대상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가운데 오늘 본문이 아주 길기 때문에 일 절에서 사 절까지만 함께 읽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십오 장 일 절부터입니다. 사 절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clears throat> 아멘. 오늘은 언약궤가 입성하던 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오늘 이제 본문은 어, 다윗이 왕위에 오르고 나서 이제 했던 이제 초반의 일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언약궤를 이제 옮기는 일에 대해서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제 왕이 돼서 이제 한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가 아, 내가 왕이 되면 이 일만큼은 꼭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우선순위를 가지고서 예, 실시했던 일이 바로 이 언약궤를 이제 옮겨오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전까지 언약궤가 그 아주 오랫동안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방치되어 있었던 것이죠. 사무엘상 이제 거의 이제 첫 부분에서 블레셋과 전투에서 한번 이 언약궤를 빼앗기게 되고, 또 그 다음에 그 블레셋의 그 언약궤가 간 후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셔서 비록 이 블레셋 사람들은 언약궤를 이제 소유하는 것을 포기하고 다시 돌려보냈지만, 그 후로 뭐 사무엘 시절도 그렇고 사울 시절 그 긴 시간 동안도 그렇고 이 언약궤를 다시금 이제 가지고 와서 성막을 잘 세워놓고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이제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 언약궤가 방치되어 있었고, 또 뭐 어디에 있는지 사람들이 다 앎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가지고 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정말 깊이 누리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열심이 가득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왕이 되면 내가 꼭 이 언약궤를 잘 좋은 곳에 이제 두고 거기 이제 성막을 세워서 하나님을 잘 예배해야 되겠다, 이런 이제 마음에 이제 꿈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을 실제로 이제 행하는 장면이 이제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는 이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죠. 물론 이 사울이 왕이 되자마자 이 일을 바로 시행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다윗이 처음 왕이 됐을 때만 해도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왕이 아니라 일단은 유다 지파의 왕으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사울 왕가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북쪽에 있는 사울 왕가를 아직 따르고 있는 나머지 이스라엘과 자기를 왕으로 세운 이 이스라엘, 이 두 이스라엘을 사실 통합하는 일을 가장 먼저 하게 됐고요. 또 그 과정 속에서 이 당시에 사실 예루살렘이 아직 이스라엘 족속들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부스 족속이라고 하는 이 가나안 족속이 아직도 이제 그 예루살렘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또 그 예루살렘의 위치가 이 남쪽과 북쪽 사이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남쪽과 북쪽이 이제 하나가 되는 데 있어서 이제 걸림돌이 되는 그 예루살렘 지역을 점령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남쪽 지역도 아니고 북쪽 지역도 아니고 새롭게 점령한 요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고서 거기 이제 성을 쌓는데, 그게 이제 다윗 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 성이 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 다윗 왕조의 그 수도로서 이제 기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이제 가장 큰 안보의 위협이 되는 게 블레셋이었는데, 블레셋이 또 이렇게 다윗이 왕이 되는 그 과정 속에서 다시금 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막아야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좀 편안하게 나라가 이제 안보가 바로 서고 또 그 나라가 하나가 되고 이러한 과정을 먼저 한 다음에 이제 가장 먼저 한 일이 바로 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 일이었다라고 이제 그 역사적인 이 순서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이 이, 이 이야기가 지금 역대상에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 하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조금 이제 내용이 달라요. 사무엘 하에서는 그 블레셋이랑 다 싸우고 이제 다 어느 정도 그 내 국가 그 내외적으로 좀 안정을 찾은 다음에 언약궤를 옮겼다. 근데 처음에 했는데 실패해서 다시 도전해서 성공했다. 이렇게 이제 기록이 돼 있는데, 오늘 이제 우리가 살펴보는 역대상에서는 한번 도전을 했다가 실패하고 그 다음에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막고 그러고선 이제 다시 도전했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사무엘 하 쪽이 좀 역사적으로는 더 이제 그 역사적 선후 관계는 이제 더 가까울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이 역대상은 그런 뭐 블레셋과의 전투나 뭐 이런 것도 이제 물론 중요한 일이지만, 이 다윗이 얼마나 언약궤를 옮기는 일에 진심이었고 정말 그거를 하고자 했느냐라고 하는 그의 이제 태도, 또 그의 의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 블레셋과의 전투보다도 먼저 이제 이런 시도를 했던 것을 먼저 기록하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오늘 본문은 십삼 장, 역대상 십삼 장에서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는 일에 한번 실패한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성공하게 되죠. 이것을 위해서 다윗이 그냥 그 이전에는 약간 좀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율법에 따라 어떻게 언약궤를 옮겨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공부하고 준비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뭐 옮겨오기만 하면 되지 하면서 이제 적당히 이제 준비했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정말 철저하게 준비하고 우리가 왜 그때 실패했느냐 하는 것을 이제 철저하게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아, 우리가 율법에 보면 언약궤를 옮길 때에 레위 사람들이 어깨에 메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수레를 사용해서 좀 편하게 이동을 해보려고 하다가 그렇게 이제 잘못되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러면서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이제 다윗이 모든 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소집하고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소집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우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그때도 사실 뭐 그냥 뭐 그렇게 대충 한 건 아니었지만 이번에는 정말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연구하고 잘 준비해서 이 일을 이제 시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역대상의 이 본문은 예배의 주인이 누구이신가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배의 유일하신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릴 때에는 언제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근데 우리가 때때로 예배를 드리다 보면 좀 예배에 깊이 몰입하는 가운데 이 내 감정이나 뭐 나의 어떤 뭐 편의성이나 이런 식으로 약간 이제 예배의 중심이 하나님에서 나에게로 옮겨갈 때가 있죠. 그래서 참 그렇게 계속 이제 몰입되다 보면 어느샌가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의 모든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의식이 좀 약화되고 결국은 내가 좋고 뭐 내가 은혜 받고 내가 뭔가 더 기쁨을 누리고 이러한 곳에 이제 예배의 좀 중심이 좀 옮겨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예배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다윗을 많이 사랑하셨죠. 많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냥 대충 넘어가지 않으시고 이 부분을 분명하게 밝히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진정으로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진정으로 예배의 유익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배의 첫 단추부터 잘 껴야겠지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분이 아주 사랑하시는 이 다윗에게 한 차례 징계하시면서도 이제 이러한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예배하도록 이제 다윗을 인도해 주신 것이죠. 네, 이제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모든 악기와 노래로 찬양하는 가운데 마침내 언약궤가 다윗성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서 다윗이 그 이전에 사실 한번 좀 실패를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래도 마음속에 좀 노심초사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텐데, 아, 하나님께서 드디어 정말 우리의 이 마음을 받아주셨구나. 우리 그 언약궤가 상징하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인데 하나님의 임재가 정말 이 다윗성에 이제 이렇게 가시적으로 이제 보여지는 것을 볼 때에 그의 긴장이 풀어지고 정말로 큰 기쁨과 감사가 이제, 이제 밀려드는 거죠. 그러면서 그 기쁨을 겨워서 막 찬양하고 뛰놀고 춤추고 그 옷이 흘러내리는 것조차도 개의치 않을 정도로 일국의 왕이라는 사람이 그런 뭐 채통도 다 내버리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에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이렇게 뛰어노는 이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에 아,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기쁨이구나, 또 기쁨이고 감사구나. 또 우리가 기쁨과 감사를 느끼려면 예배가 사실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데에서 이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이 예배 당연히 그냥 하나님은 우리 예배 다 받아주시겠지라고 생각하면 예배 감격이 없죠. 하지만 이렇게 한번 좀 실패했다가 <laughs> 성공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늘 받아주시고 예배에서 크나 작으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 자체가 사실은 당연하지 않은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될 때에, 그러한 것을 깨닫게 될 때에 우리 마음속에 사실 더욱더 큰 기쁨과 감사가 흘러넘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셔, 모시는 예배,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예배, 이거를 우리가 한켠에서 예배의 원리로서 이제 가지지만, 또 한켠에서는 뭔가 예배가 계속해서 뭐 하나님의 뜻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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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있다 보면 결국은 또 예배가 좀 화석화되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에 어떤 기쁨이나 뭔가 이게 활력 있는 이러한 이제 마음들은 사라지고 되게 형식만 남는 그러한 예배가 사실 있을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정말 참된 예배다라고 할 때 이 다윗이 그 예배 속에서 어떻게 반응했냐 하는 것을 살펴볼 때에 우리는 또 예배에 있어서도 그 균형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정말 하나님의 뜻에 따라 드리는 예배이면서도 또 동시에 예배를 또 기쁨으로 감사로 이 당연하지 않은 은혜를 우리가 이런 은혜로서 받아 누리는, 또 그 가운데에서 이렇게 즐거이 뛰놀 수 있는 이러한 자유로움이 사실은 예배 속에 함께 있다는 것이죠. 이게 결코 이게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예배 안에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오늘 이제 본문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좀 생각할 때에 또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죠. 우리의 예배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지금 우리가 이 시간 드리고 있는 예배도 포함해서 과연 이 예배의 주인이 누구인가? 그리고 우리는 늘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죄인된 인간이기 때문에 늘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끊임없이 되뇌이고 고백하고 또 우리 마음속에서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에서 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그 은혜에 대해서 또 기쁨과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거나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모두에게 기쁨이 되는 그런 균형 있는 예배가 되는 데 있어서 이제 오늘 본문이 또 이 다윗의 모습이 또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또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정말 삶으로 예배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에 있어서 또 큰 또 교훈으로 또 다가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같이 좀 기도할 때에 좀 이런 하나님의 또 말씀을 기억하면서 좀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하는 자들로서 어떻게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야 하는가를 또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먼저는 정말 저희의 모든 예배가 주님을 중심으로 모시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어떠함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임재가 중심이 되는 예배 저희가 날마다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 가운데에서도 정말 예배가 기쁘고 또 감사가 있고 주님 주시는 그 당연하지 않은 은혜에 저희가 또 기쁨으로 반응하는 그런 자유롭고 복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참 저희가 이러한 예배할 때에 주님 기쁘게 받으시고 저에게도 주신 큰 또 충만한 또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한 예배를 추구하며 저희들 더욱더 기도의 자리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